안녕하십니까. 재테크 전문 강사 김영만입니다. 여러분들이 재테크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개의 통장을 이용하는데요. 그 여러 개의 통장들을 크게 나눠보면 7개의 필수 통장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7개의 통장은 모두 동시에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도 있고요. 목적이나 기간에 따라서 한두 개를 나눠서 사용할 수도 있고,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 통장을 잘 아시고 서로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이 재테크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목돈을 5천만 원을 가지고 있어서 시은행을 찾아갔더니 시은행 창구에서 직원이 통장을 하나 권해줬는데요. 이 통장에 한 달 동안 자금을 놓고 제가 한 달 뒤에 통장 정리를 해보니까 이자가 제 생각에는 20여만 원이 붙어야 되는데 27,000원 정도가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창구 직원한테 강력하게 항의했더니 이 창구 직원이 이 통장은 원래 이자가 1년에 0.1%밖에 붙지 않는 자유입출금식 통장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럼 왜 이거밖에 안 붙는 걸 소개해줬냐 했더니 선생님이 특별한 목적을 얘기하지 않으셔서 이걸 보내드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통장의 종류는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아시지 못하고 은행 창구를 방문하거나 금융회사의 어떤 창구를 방문하면 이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만 하는데요. 그래서 뭐 여러분들 심지어 은행은 사기꾼이라고 하지만 또 반대로 여러분들이 모르면 보응이 되는 것입니다. 금융회사들한테 보응이 되는 것이고요. 필수통장 중에서 오늘 수시 입출금 통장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. 수시 입출금 통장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매달 쓰는 돈을 하루에 다 쓰지는 않습니다. 어떤 생활자금은 초에 쓰기도 하고, 세금은 예를 들어서 10일 날 집중이 돼 있고, 국민연금은 15일, 뭐 건강보험료는 25일, 뭐 보험료는 20일, 이렇게 각각의 쓰는 돈들이 한 달 동안 나눠서 지출하는 것이지 모두 하루에 나가거나 하루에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러한 돈들을 놓고 관리하는 통장을 수시 입출금 통장이라고 하는데요. 이 수시 입출금 통장도 잘 선택을 하시면 돈을 한 달 동안 조금이라도 이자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 시중은행의 대표적인 수시 입출금 통장을 제가 4개로 정리해 봤는데요. 이 4개를 보시면 첫 번째는 SC제일은행의 두드림 통장인데, 이 통장의 장점은 31일 이상 놔두면 3.6% 이자를 받습니다. 그 대신 30일까지 놔두면 0.01%, 역시 많은 차이가 있고요. 시티은행 A 플러스 통장은 30일 이상 놔두면 4.2%, 30일까지 놔두면 0.1%, 차이가 역시 많고요. 그 대신 여기는 급여가 평자 90만 원 이상, 급여 90만 원 이상 이체가 되면 수수료가 면제되는, 자동이체 수수료나 이런 것들이 면제가 되고요. 국민은행 KB스타트 통장은 100만 원 이하일 때는 4% 이자, 100만 원 초과 시에는 0.1%가 붙습니다. 다만 가입 나이가 제한되는데요. 만 18세에서 35세만 가입할 수 있고, 신한은행 레디고 통장은 역시 기본적으로는 2.5% 이자를 받습니다. 그러나 우대금리가 포함되면 3.2%가 되겠죠. 근데 여기 이 통장도 역시 나이 제한이 18세에서 30세까지고요. 그래서 이 통장들을 대표적으로 보면 4개가 나눌 수 있는데, 이 통장들을 적절하게 활용해서 하나의 통장을 이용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목적에 따라서는 또 수시 입출금 통장도 4개로 나눠서 이용하신다면 더욱 효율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. 효율적인 재테크가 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수시 입출금 통장도 하나로만 이용하지 마시고 여러 개 목적에 따라서 나눠서 이용하는데요. 대개 이제 수시 입출금 통장은 선입선출법이 적용됩니다. 그래서 먼저 저축되는 돈이 먼저 지출되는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축하시고 늦게 저축하신 돈이 찾아지는 게 아니라 먼저 저축한 돈이 찾아지는 그 결과를 가져오니까 이걸 주의하시고요. 예를 들어서 뭐 비상예비자금은 시티은행 A 플러스 통장을 이용하시고, 그 다음에 용돈이나 생활비 자동이체 자금은 KB스타트 자금을 이용하신다면